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각 기력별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바둑 1타 강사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도 한큐대국 9단전에서 포석부터 좋은 강의 내용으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신청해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미국 분이 한분 들어오셨는데 신청을 받아주실지 한번 볼게요. 오늘 제 대국편 강의 보시고 이제 여러분들도 각자의 기력에서 1승, 2승, 3승 많이 도전해 보시고요. 주말에도 많은 급수 양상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지금 중국분과 매칭이 됐고요. 제가 100을 잡았고 상대분은 이제 중국의 구단입니다. 네, 전 3-3이랑 이렇게 소목 하나 이렇게 차지했고요. 상대분 화점 하나에 소목 하나. 상대분도 똑같이 우하기 쪽 날일자 정석으로 같이 선택했고요. 좌상귀 형태는 이렇게 정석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수순 중에 흑이 3칸이나 위로 벌릴 수도 있어요. 네, 반대로 설명드리면 이렇게. 네. 사실 이 수가 좀 더 많이, 많이 나오고요. 이제 과거에 좀 많이 나왔던 수입니다. 상대분이 두신 수는. 그래서 참고를 하시면 좋고요. 여기를 붙였다는 얘기는 아마 협공에서 전투를 하겠다는 얘기인데 같이 협공에서 전투해볼게요. 날일자로 둬서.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상대분이 초읽기에 먼저 몰렸습니다. 이렇게 두고 여기서 네, 이쪽까지 씌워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제 눌러 놓듯이 좀 포위를 해놓고 이제 중앙 두터움을 차지해가는 게 좋고요. 지금 상대분이 이제 시간패를 하셨네요. 상대분이 좀 빠르게 시간패를 하셨는데 오늘은 제가 이제 조금 상대분이 빨리 시간패를 해서 제가 복귀 강의를 좀 새로운 포석이랑 정석 같은 것들 같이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고 마무리 해드리는 시간으로 갖겠습니다. 사실 보통은 이렇게 짧은 수의 시간패를 잘 안 당하는데 사실 초반부터 설명드리면 일단은 걸치고 아까 설명드렸던 게 여기서 총 보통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원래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 여기서 만약에 둔다면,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서 실전처럼 두는 것도 가능하고요. 근데 실전의 수법은 좀 과거에 많이 나왔어서 이제 보통은 이렇게 벌리거나 이게 이렇게 벌리는 수를 대눈목자 벌림수라고 표현하거든요. 여기가 눈목자잖아요. 날일자, 날일자보다 한 칸 더 가면 눈목자, 그리고 한 칸 더 가면 대눈목자. 네, 이렇게 대눈목자로 많이 벌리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두 칸으로 벌리는 수. 사실 정말 그 고수들 바둑에서, 유단자 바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이제 형태 중에 하나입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 두 칸이나 이렇게 상대분 세 칸으로 벌렸고요. 이 수가 조금 점차 없어져 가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이렇게 침투를 하는 수가 이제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가 조금 신경이 쓰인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나 이제 이렇게로 많이 이렇게 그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아주 안 좋은 수는 아닙니다. 네, 충분히 뭐 생각해서 이제 포석이라는 거는 정말 여러 가지의 이런 그 자신의 개성에 맞춰서 둘 수 있는 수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뭐 이 수가 좋다고 생각되면 이제 뭐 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일전에 저도 보통은 정석을 먼저 두는 건데 이제 먼저 걸쳐서 이제 이쪽을 조금 확보를 해 두고 이제 그 다음에 벌리겠다는 뜻이에요. 왜냐면 제가 그냥 벌리면은 상대분이 이제 이런 데나 이제 이런 데 왔을 때 좀 위쪽 상변이 좀 흑의 형태로 좀 압박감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제가 하나 걸쳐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상대분이 사실 한 칸으로 받을 수도 있고 날일자 다 가능하고요. 또는 붙이는 수, 붙여서 이렇게 지키게끔 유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뭐 두 칸이라든가 이렇게 세 칸으로 협공하는 수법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네, 대국 거부를 해놓고 해드릴게요. 제가 대국을 하다 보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조금 이렇게 상대분들이 정말 여러 수법으로 이렇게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그거에 맞는 설명을 잘 해드릴 거고요. 실전에 사실 붙이고 여기를 이렇게 들어갔는데 사실 보통은 그냥 들어가는 겁니다. 그 이유는 이 붙이는 수가 이게 아래쪽에 백돌이 없으면 괜찮은데 지금 백돌이 머리가 나와 있어서 이 협공하는 수법이 그렇게 강력하지가 않았어요. 협공을 하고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원래 공격이 돼야 되는데 공격이 잘 안 되잖아요. 지금 이 시점에서 상대분이 시간패를 당했죠. 물론 흑이 뭐 아주 나쁘다고 보긴 어렵지만 왠지 조금 초반부터 답답한 그런 형태의 느낌은 들어요. 왜냐면 여기가 완전히 막혀버렸고 이 두 점을 이제 타개를 해야 되는데 타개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씌우면서 중앙 쪽으로 이제 백돌이 먼저 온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조금 백이 활발한 바둑으로 이제 진행이 전개가 되더라도 백이 좀 활발한 바둑으로 전개가 됐을 가능성이 높고요. 실전에는 이제 여기서 상대분이 고민하다가 시간패를 당했습니다. 네, 원래는 사실 이 전으로 다시 거슬러 올라가면 지금 이 협공한 수를 이제 뭐 아주 이상하다고 보긴 어렵지만 그냥 먼저 벌리는 수법도 가능했어요. 왜냐하면 협공을 했을 때 중앙으로 나오면서 중앙이 두터워졌기 때문에 먼저 벌려놓고 받았을 때 뭐 그때 손을 빼고 뭐 큰 자리로 뭐 이런 자리 걸치는 자리가 굉장히 좋거든요. 받아주면 같이 두 칸이나 눈목자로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좀 천천히 이렇게 집바둑으로 가는 것도 흑은 충분했어요. 저는 이렇게 되고 네, 이 장면에서 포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상대분의 이제 그 시간패 때문에 조금 바둑이 이렇게 일찍 마무리가 됐는데 다음 대국편 영상에서는 더 긴 바둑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고요. 복귀 강의까지 잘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이렇게 보시면서 많이 배워가시면 좋겠고요. 제 영상 이제 보시면서 이제 중간중간 좀 더 많은 영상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좀 특별 영상으로 해서 회원 전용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제 채널에 이렇게 그 멤버십 정회원 가입해 주셔서 각 유단자 전과 이제 입문 초급 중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입문 초급 중급 이제 그 전용 영상도 제가 다 회원 전용 영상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그것까지 참고하셔서 회원 전용 이렇게 가입하셔서 멤버십 회원으로 많은 영상 보시면서 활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